어? 맞나? 야, 구사서 교본 맞는데? 뭐야? 무친, 야, 헬 가야겠네. 아, 그러면 이렇게 하자고. 다 돌리겠습니다. 총 코인은 3번. 1. 캐릭터 룰렛 랜덤. 2. 용병 액트 1에서 5 룰렛 랜덤. 3. 해당 캐릭터 무기 랜덤 대신 쓰는 것만. 4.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페널티 들어가기 적당한 거 하코 ladder 레벨 1당 1만원 미션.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할게요. 숫자 투표로 페널티 넣고 싶은 사람 들어오세요. 시작하겠습니다. 페널티 넣고 싶은 사람만 들어오세요. 페널티를 넣어보시고 그 다음에 투수가 골라준 페널티 2개 뽑아서 하기. 딱 2개만 뽑아서 할게요. 2개. 자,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투표 들어오시고요. 총 투표자는 10명을 뽑을 겁니다. 총 10명의 투표자를 뽑을 거고요. 자, 10명은 페널티 투표 중 2개 뽑겠습니다. 자, 돌려보겠습니다. 자, 나오는 캐릭터로 첫 번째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나오는 첫 번째 코인 캐릭터는 용병은 여기서 나오는 용병으로 갑니다. 용병 나오는 캐릭터는 <laughs> 액트 5까지 갈 수 있나? 액트 1에서 4까지는 용병 없이 가야 되네요. <laughs> 엘리드루, 늑대드루, 소환드루, 곰드루. 엘리가 불과 냉기로 나뉘어요. 여기서 나오는 드루이드 하겠습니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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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아, 나 벌써부터 머리 아프다. 여기서 뽑아서 나오는 2개 페널티는 2개. 첫 번째로 나오는 페널티, 제발 적당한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적당한 걸로, 제발 제발 적당한 걸로요. 뭐야, 뭔데, 뭐 나오냐, 아이씨. 자, 두 번째 페널티 들어옵니다. 아, 야, 진짜 인간적으로 솔직히 좀 적당한 게 나올 게 없네. 다 그지 같은 것만 있네. 자, 시작을 해봅시다. 공유 창고함에 있는 것들은 단 한 개도 못 씁니다. 그리고 심지어 돈도 단 한 푼도 못 꺼내 쓴다라는 아주 끔찍한 일이 일어나고 있고요. 근데 많고 많은 건지 왜 하필 소환드루가 걸렸을까? 죽으면 디버프가 추가가 되냐고요. 야, 미씨. 야, 니가 사람이냐? 야, 세뇌형 화살 왜 안 먹어? 이거 먹어 빨리. 이거 먹어서 팔아. 화살도 팔아야 돼. 지금 저 화살도 되게 중요한 거야. 간다. 야, 목걸이 나왔어. 좋아. 목걸이 일단 끼자. 자, 악의 소굴로 이동. 자, 일단 얘부터 잡아.
자, 레벨을 먼저 하는 거야. 까마귀 먼저 찍을 수 있네. 까마귀. 2만원, 2만원. 벨트를 끼려면 힘을 먼저 찍어야 되잖아. 근데 건방진 소리 하지 마. 활력부터 찍어. 힘 찍다가 진짜 한 방에 간다. 루비 좋아요. 루비 좋아. 아, 까마귀는 5번 공격하면 소환 해제돼요? 아, 몰랐어. 개구리네. 야, 루비 또 나왔다. 소환드루라서 충분히 가능해. 오케이. 자, 좋아, 좋아. 잡아, 빨리 가서. 아, 뭐야, 빨리 가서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잡아. 왔다. 왔다. 왔다요. 준영아! 뭐야? 아, 이거 벌써, 야, 헬 발까지 벌써 깼네, 깼어. 아, 됐다. 가자, 얘들아. 메피 형 혼내줘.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야, 이거 지금 다른 건 모르겠고 마나통 좀 늘려야겠는데? 진짜로. 마나 없는데? 마나? 마나 하나 먹고요. 안 닦았어? 고! 야, 뭐야 이거? 저 자식 이거 레이드 좀 쳐봤나? 이게 소환. 소환. 뽑아주고, 준영이도 물약 하나 먹고, 자, 늑대 하나 뽑아주고, 발한테 다시 때려주고, 곰탱이 한 마리 소환해줘야 되는데 곰탱이 한 마리 나오고 나서 마무리. 샤코! 야! 그래, 말했잖아 내가 나온다고. 아, 스파이크 클럽까지. 그럼 스파이크 클럽이 샤코까지 먹은 건가 지금? 야, 인생 역전했다. 맞나 이거? 아, 이거 아니잖아. 야, 스파이크 클럽이라며. 아, 뭐야, 야. 아, 스파이크 클럽이라고 했잖아요. 아니잖아 이거. 활력 7짜리만. <laughs> 아, 뭐야. 아, 속았어. 아, 아까 씨. 아, 그래? 비부드라고 했어? 클럽만 기억했어. 아, 샤코요? 아, 샤코는 당연히 샤코죠.
반갑네.
근데 아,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기분 나빠할 이유가 없어. 왜냐면 난 샤코를 먹고 그대로 가지고 미국으로 가잖아. 중요한 거는 그 먹은 캐릭이 남아있지 않잖아. 나는 맛있게 먹고 알차게 준비해서 등짐 그득하게 채가지고 미국으로 가잖아. <laughs> 가라. 둘러싸, 둘러싸. 그렇지. 둘러싸, 둘러싸. 야, 단체로 때려. 발 몸에서 개밥 쉰내 날 때까지 때려. 그렇지. 그렇지. 뭘 준영이랑 곰탕을 들어가요.
이거 구소서 교복인가? 서포트 스킨 아머? 독사 마술사의 가죽? 모저의 모든 기술? 어? 맞나? 야, 구소서 교복 맞는데? 뭐야? 무친, 야, 헬 가야겠네. 야, 헬 가겠다, 헬 가겠어. 샤코의 구소서 교복까지. 아, 이거 뭐 얘기한 거 다 먹네요. 와, 준영이가 어디 갔나 했더니 준영이가 먼저 가서 아이템 챙겨놓고 있었네. 아, 둘렀다, 둘렀다. 지금이다, 지금. 가둬, 가둬, 가둬. 그렇지. 늑대 가둬, 가둬. 오케이, 가둬. 야, 야. 어? 잠깐만, 저거 탈두 아닐까? 데스마스크 세트템이 나오면 탈두. 준영아, 모자 바꿔 쓰자. 준영아, 너 모자 나왔다. 헛? 어? 왔다. 드루이드 소환 3. 오랜 시간 당신 같은 목걸이를 기다려왔다우. 이거야, 알았지? 가나베 피스터 고생 많았다. 배틀 부츠? 야, 그러면 이제 또 신발 갈아 신어야겠네. 알두르 신발이니까. 야, 그래도 잘 싸운다. 이 정도면은 안정적이다. 자, 다 잡았지? 다 잡았으니까 기회를 노려볼까? 뭐야, 사라졌어. 어디 갔냐? 세상에. 세상에, 내가 잡고 있는 게 가짜였다니. 가짜인 줄도 모르고. 다 잡은 줄 알고 몇 쳤던 줄도 모르고. 야, 그래도 얼마 안 남았다, 얘들아. 조금만 더 화이팅해. 다 왔어, 다 왔어. 그래도 이 맨 땅으로 진짜 쥐뿔도 없던 친구가 여기까지 왔으니 정말 감개무량하네요. 자, 이렇게 1호기가 헬바알 클리어가 됐습니다. 사이드. 정말로 헬바알 잡았네. 기가 막히고. 아, 고생 많았다, 고생 많았다. 야, 오늘 저녁 회식이야. 오늘 니들 특급 사료다. 특급 사료. <laughs>